왜 서울로 진격하지 않았을까?
중앙에서는 급박하게 홍계훈을 양호 초토사로 임명하고 장위영의 병정 800여 명을 현지에 파견하는 조치를 내렸다. 홍계훈은 군사를 거느리고 인천에서 군함을 타고 군산고주로 가서 내렸다. 군산에서 전주로 행군하는 동안 장위영의 관군 가운데 거의 반수가 달아나고 없었다. 농민군이 요술을 부려 전투마다 승리한다는 소문을 듣고 겁을 집어먹어 달아난 것이다. 홍계훈도 4월 10일 전주에 도착했으나 어쩐 일인지 머뭇거리면서 신속하게 농민군을 추격하지 않았다. 그 무렵 전라도와 충청도의 접경지역인 금산과 진산에서는 농민군 수천 명이 봉기해 관아를 습격하고 토호를 잡아 징치했다. 또 충청도 회덕과 진잠 등지에서도 농민군이 일어나 양반 토호들을 잡아서 호되게 혼을 내주었다. 특히 신흥조는 정승을 지낸 인물인데 그의 손자인 신일령의 아들을 잡아 이런 도둑의 종자는 씨를 받아서는 안 된다며 불화를 까면서 호통을 쳤다. 충청도 곳곳이 이렇게 소란스러운데도 두 도의 토벌 임무를 맡은 홍계훈은 이를 외면하고 전주에서 예전 영장을 지낸 김시풍을 동학과 내통했다는 구실을 붙여 잡아 죽이는 짓거리만 하고 있었다. 한편 총독 행세를 하는 원세개는 현지의 사정을 염탐하기 위해 청나라 군사 17명을 전주로 보냈다. 그들은 홍계훈의 보호를 받으면서 행동을 같이 했다. 일본의 첩자들도 행상을 가장하고 여기저기를 기웃거리면서 농민군의 동정을 예리하게 살폈다. 일본 기자들도 섞여 있었다.
남쪽으로 우회한 까닭은?
전봉준이 앞장서서 지휘하는 농민군은 황토재에서 승리를 한 뒤 다시 대오를 정비하고 정읍을 거쳐 고창, 무장, 영광으로 진출하면서 관아를 차례로 점령했다. 전봉준은 그동안 하던 대로 죄인을 풀어주고 무기를 접수하고 양곡을 확보했다. 때로는 농민의 표적이 된 악질 수령과 아전 무리를 묶어서 죄를 열거하며 혼내주기도 했다.
무장에서는 악질 구시라치 10여 명과 토호 수십 명을 죽이기도 했으며 함평에서는 농민군의 진영을 엿보는 무리를 처단하기도 했다. 그런데 농민군은 왜 그동안 사발통문을 통해 약속한 대로 전주로 진격해 서울로 곧바로 올라가지 않고 우회해 진군의 방향을 남쪽으로만 틀었을까? 여기에도 전봉준의 전술이 숨어 있었다. 홍계훈이 이끈 군사들은 마지못해 늦게야 농민군이 거쳐간 지역을 뒤따라 내려왔다. 농민군의 꽁무니만 따라다녔다. 농민군은 멀리서 슬금슬금 따라오는 관군이 무서울 리 없었다. 전봉준은 한껏 여유를 부리면서 주변 고을에서 농민군을 더 규합하고 진용을 크게 벌려 위세를 보였다. 농민군은 영광에서 4일 동안 머문 뒤 4월 16일 함평으로 진출했다. 이때 농민군의 행군 모습은 처음과 사뭇 달랐다.
한 건장한 장정이 나이 14살 된 사내 아이를 업고 대열의 맨 앞에 섰다. 그 아이는 손에 대장임을 표시한 남색의 기를 들고 군대를 지휘하고 있었다. 그 뒤를 농민군 대열이 따랐다. 그 다음 날라리를 부는 자가 앞에 서고 다음에 인의를 쓴 기 한 쌍, 다음에 예지를 쓴 기 한 쌍, 그 다음에 백기 두 쌍이, 또 그 다음에는 황기가 따랐는데 각기 다른 구호를 썼고 나머지 여러 기들은 각각 고을 이름을 표시했다. 그 다음에는 갑주를 쓰고 말을 타고 칼춤을 추는 자가 하나 따르고 다음에는 칼을 쥐고 걸어가는 자 네댓 쌍이 따르고 다음에는 붉은 옷을 입고 나팔을 부는 두 사람, 호적을 부는 두 사람이 따랐다. 또 그 다음에는 한 사람이 고깔 모양의 모자를 쓰고 우산을 들고 도복을 입고 나귀를 타고 진군했는데 이 사람 주위에는 여섯 사람이 좁은 옷에 같은 모습을 하고 따르고 있었다. 두 줄로 늘어선 만여 명의 총잡이는 머리에 수건을 동여맸는데 수건은 5가지 색깔로 표시했다. 총잡이 뒤에는 죽창을 든 사람들이 따랐는데 보무가 꺾어지고 돌아서는 등 여러 모양을 만들어가면서 전투 태세로 배열했다. 이들은 모두 맨 앞에 아이가 들고 있는 남색기가 가리키는 방향을 바라보았다.
이런 행군은 위세를 한껏 과시하려는 것이었을 게다. 농민군은 영광에서 그 나름대로 만든 군복을 새로 지어 입었다. 도복을 입고 나귀를 탄 사람은 대장인 전봉준일 것이다. 대장을 호위하는 호위병은 6명이었다. 형형색색의 많은 깃발을 내세우고 행군하는 광경이 현란했다. 길가에서 밭을 매던 농군이 이 행군 모습을 보고 호미를 내던지고 대열에 뛰어들었으며 산에서 나무를 하던 나무꾼은 낫을 내려놓고 달려와 합류했다. 어떤 사람은 결연한 의지를 보이려 자기 집에 불을 지르고 달려나왔고 어떤 사람은 부모 처자에게 영원한 이별의 인사를 하고 따라왔다고도 한다. 또 가족들은 앉아서 굶어 죽기보다 밥을 얻어먹기 위해 남부여대하고 따라붙었다. 농민군이 난잡하게 늘어나면 오합지졸로 흐를 위험성이 있었다. 더욱이 가족까지 따라붙는 처지가 아닌가. 이들의 대열을 정연하게 구분지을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이를 통제하기 위해 대열 주위에 감시 군사를 배치하기도 했으며 어떤 경우에는 길가에서 끼어들지 못하도록 막기도 했다. 전봉준은 각각 7살, 14살 된 신동을 늘 데리고 다녔는데 날마다 골방에서 이들에게 무엇인가를 일러주고 낮에는 어김없이 새 진형을 보여주었다고 한다. 농민군에게 신통력을 보여주려는 심리전의 하나였을 것이다.
장군은 신령스런 사람.
전봉준은 함평에서 유일하게 항거의 기세를 보이는 나주 관아에 글을 보냈다. 나주 목사 민종렬은 그동안 관할의 고을에 공문을 보내 군사를 모아 보내게 하고 나주의 방비를 강화하며 동학도인을 잡아들여 감옥에 가두었다. 전봉준은 여러 고을의 군사를 집으로 돌려보내고 도인을 풀어주면 나주 고을에는 들어가지 않겠다고 나주의 공형에게 통고했다. 하지만 회답은 명분 없이 동원한 군사는 사형을 받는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전봉준은 나주를 공격하지 않고 발길을 장성으로 돌렸다. 전주 점령을 앞두고 작은 일로 시간을 소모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던 것이다. 농민군은 더 남하하지 않았다. 그 무렵 홍계훈은 정읍에 머물고 있었다. 전봉준은 홍계훈에게 여러 가지 폐단을 적은 글을 정중하게 적어보내면서 인민들이 열에 여덟 아홉은 소구를 잃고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어서 길가에 흩어져 있으며 늙은이를 붙들고 어린애를 끌고서 구렁을 메우고 있지만 살아갈 길이 한 가지도 없다고 외쳤다. 홍계훈은 이런 글을 보고도 콧방귀를 뀌면서 선발군사를 뒤따라 보냈다.
마침 농민군이 장성의 황룡강 강변에 있는 월평장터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다. 이때 장위영의 대관 이학승이 군사 300명과 향병을 거느리고 추격해왔다. 장위영 군사들은 강 건너의 농민군을 향해 다짜고짜 대포를 쏘아댔다. 농민군 40여 명이 쓰러졌다. 당황한 농민군은 뒷산인 삼봉으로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삽시간에 학형의 대오를 정비했다. 농민군은 한동안 주변에서 대나무를 베어와 장태 수십 개를 만들었다. 장태에 대해서는 몇 가지 다른 말이 있지만 황현의 설명에 따르면 대나무로 타원형의 닭 장태 모양을 만들고 겉에 창과 칼을 개미처럼 꽂았으며 아래에 쌍바퀴를 달고 굴렸다고 한다. 농민군은 장태를 뒤에서 밀면서 접근해와 소리를 지르면서 포를 쏘았는데 관군의 총알과 화살이 장태에 꽂혔다고 했다. 전봉준은 또 농민군의 등에 부적을 써붙이고 앞 옷깃을 입에 물고 엎드리게 한 뒤 장태를 굴리면서 앞이나 옆을 보지 말라고 일렀다. 이렇게 하면 적의 포탄이나 총탄이 침범하지 못한다고도 덧붙였다. 옷깃을 입에 물면 앞이 보이지 않아 적을 볼 수 없어서 계속 전진하게 된다. 또 농민군은 부적을 붙이면 안전하다고 믿었던 것이다. 농민군은 장태를 앞세우고 30여리나 돌격해왔다. 앞장선 향병들이 먼저 달아났고 뒤따라 장위영 군사들도 도망쳤다. 농민군은 달아나던 대관 이학승을 칼로 쳐 죽였다. 이때 홍계훈은 관군 6명이 죽었다고 보고했고 황현은 관군 7명이 죽었다고 기록했지만 장위영의 대관인 이학승을 포함해 병사와 향병 100여 명이 죽었다고 전해지며 농민군 희생자는 최고 100명으로 추산된다. 농민군은 또 대포 두 문과 양총 100여 정을 노획하는 전과를 올렸다. 이 전투의 승리 요인은 농민군의 사기가 높았던 까닭도 있지만 특히 농민군이 발명한 신무기 장태 탓이었을 것이다. 이후에도 농민군은 들판지대의 전투에서는 곧잘 장태를 이용해 접근전을 펼쳤다. 이때 관군의 대포에서 물이 쏟아졌다는 이상한 소문이 파다하게 돌았다. 전봉준이 신통력을 부려 대포를 쓸모없는 물건으로 만들었다고도 했고 마을 주민들이 관군 몰래 대포에 물을 부었다고도 했다. 더욱이 농민군 대장들은 총을 맞아도 죽지 않는다는 소문까지 왁자하게 돌았다. 전봉준은 일찍이 그의 부하들에게 나는 신령스런 부적이 있어 몸을 보호해준다. 비록 대포 연기가 자욱한 속이나 총알이 비가 오듯 하는 속에서도 다치지 않는다. 너희들 보아라. 라고 말하고는 몰래 탄환 수십 개를 소매 속에 넣어두고 친하고 믿을 만한 사람 10여 명에게 비밀이 알려준 뒤 그들로 하여금 에워싸고 총을 쏘게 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공포였다.
전봉준이 스스로 포위 속을 벗어나서 소매를 툴툴 터니 탄환이 땅에 어지럽게 떨어졌다. 땅에 떨어진 탄환을 본 무리들은 장군은 신령스런 사람이라고 말했다. 이런 모습을 본 부하들은 그 부적을 다투어 붙이고 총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한다. 또 전봉준은 어느 때 밤을 이용해 총잡이와 짜고 미리 소나귀에 총탄을 숨겼다가 총수가 헛방을 놓으면 전봉준이 총알을 재빨리 집는 시늉을 하고 나서 손을 펴 총알을 보여주었다고 한다. 어둠 속에서 이를 바라보던 농민군들은 우리 대장만 따라다니면 어떤 양총을 맞아도 죽지 않아 라고 떠들었다. 이 수법은 다른 대장들도 여러 곳에서 사용했다. 섬진강 일대에서 활동한 김인배도 이런 수법을 쓴 적이 있었다. 농민군들은 대장의 신통력을 믿어 더욱 용기를 얻었던 것이다. 아무튼 전봉준은 장성에서 두 번째 승리를 거두었다. 농민군은 대오를 정비한 뒤 나팔소리를 크게 울리면서 갈재를 넘어 원평으로 내달았다. 4월 25일 농민군은 원평에 이르렀다. 원평은 전봉준이나 김개남이나 김덕명이 무수하게 드나들던 곳이 아닌가. 원평의 대장소에 활기가 넘쳐 흘렀다. 전봉준이 원평에 주둔해 있을 때 홍계훈이 보낸 이효응과 배은환이 임금의 편지를 들고 대장소로 전봉준을 찾아왔다. 또 이주호는 하인 2명을 데리고 내탕금 만냥을 들고 전봉준을 찾아왔다. 전봉준은 임금의 편지는 읽지도 않았으나 내탕금은 빼앗았다. 전봉준은 원평장터에서 군중을 모아놓고 이들을 목베어 죽이고 시체는 마을 뒤에 버렸다. 또 그들이 지니고 있던 증명서와 문서도 그들의 시체 위에 던졌다. 모두 5명이었다. 전봉준의 이런 행동은 어떤 회유에도 굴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려 한 것이다. 이제 감영군과 중앙군을 격파하고 임금이 보낸 사자를 죽이고 내탕금마저 빼앗았으니 영락없는 역적의 무리가 되었다. 반역의 무리는 원평을 휘젓고 나서 호남의 심장부인 전주를 노려보았다. 농민군의 발걸음은 원평의 들판을 가로질러 전주를 향해 치달았다.
호남의 심장, 전주를 향하여.
4월 27일 새벽, 농민군은 전주의 입구인 용두고개를 숨가쁘게 올랐다. 농민군은 여명의 공기를 뚫고 어렴풋이 보이는 풍남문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평상시에는 문을 지키는 군졸들의 눈치를 살피면서 몸을 도사리고 벌벌 떨면서 이 문을 드나들었다. 자, 이 시기까지 행군해온 농민군의 규율과 인민의 호응에 대해 일본 신문은 이렇게 전하고 있다. 농민군의 동정을 두 번째로 전달하는 보도다.
그들 규율의 엄격함은 실로 놀랍다. 만약 한 명의 군사라도 양민의 재산을 탐하고 부녀자를 겁탈하는 따위의 일이 있다면 홀연 붙잡아 병사 대중의 면전에 끌어다 놓고 죄를 열거하고 그 자리에서 목을 자름으로써 전체 군사를 징계했다. 이로써 대우는 항상 단정했고 수령의 명에 따라 마치 팔이 손가락을 시키는 것 같다. 이것이 조금 과장되었는지 몰라도 전체의 형세가 이미 이와 같았기 때문에 지방민들이 갖는 느낌은 달과 자라, 구름과 진흙의 차이와 같아 비교될 수 없었다. 관군에 대해서는 뱀을 보는 것과 같이 꺼리고 동학당에 대해서는 스승을 만난 듯이 좋아하니 그 현격함이 실로 컸다. 또 관군이 엄하게 명령을 내려 군량을 징수하고자 해도 감히 응하지 않는다. 그런데 동학군 쪽에서는 거두지 않아도 얻고 구하지 않아도 들어온다. 그런 탓으로 오히려 형세가 일변하여 동학군이 마침내 결단을 내리고 관군에 항거한다면 오늘날 원망을 품고 있는 농민들이 홀연 호미를 끌고 동학군에 호응하게 될지도 모른다.
위 기사는 농민군과 관군의 행동과 처지가 달랐음을 말하고 백성의 동향을 잘 설명하고 있다. 끝에 농민군이 병기와 군량을 약탈한 것이 사실이라고 전제하고 모두 관아나 악질 세도가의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런 기사의 내용은 모두 현지에서 목격한 사실들이다. 일본 기자들은 당시 변장을 하고 농민군을 따라다니거나 민심을 살폈다. 농민군이 전주로 올라올 때 행군하는 길가에 남녀노소가 흰 뭉게구름같이 무더기로 몰려나와 환호의 박수를 보냈다. 술동이를 들고 거리로 마중 나온 사람도 있었고 주먹밥을 소쿠리에 담아 돌리는 아낙네도 있었으며 처자와 친척들이 서로 부둥켜 안고 농민군에 자원하는 젊은이를 배웅하는 사람도 있었다.